안녕하세요. 스팀잇의 벤티입니다. 오늘은 어, 초보자들을 위한 어, 내용으로 좀 얘기를 드릴 텐데요. 이제 가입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어떤 글을 올려야 될지 좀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, 우리나라에 그 있잖아요. 널리 인간을 복되게 하라. 그 내용처럼 내가 컨텐츠를 올려서 다른 사람에게 어떤 이로운 일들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줄 거냐, 다른 사람에게 이롭게 만들어 줄 거라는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컨텐츠를 계속 올려보시면 아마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내가 쓴 글들이 타인들이 봤을 때 그걸 통해서 뭔가 이익을 얻어간다라고 느낀다면 분명히 보팅을 하게 돼 있으니까요. 그 점을 유의하게 생각하시면서 홍익인간 정신으로 스팀잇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전 지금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먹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 초보자분들 힘내시고요. 아마 처음에는 다 힘들 겁니다. 그렇지만 꾸준히 계속 하나하나 해나가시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